니 뭐하니? 니 정신 차리라.
죄송합니다.
자, 이 요즘은 이 스마트폰 세상이다.
예.
이 전화질로 하는 보이스피싱 아이친다.
예.
이제 이 카카오톡 이 채팅으로 살치는 길 알아먹었니?
예, 그 뭐부터 합니까?
자, 먼저 이 한국 남자들은 말이다.
예.
이 군대 얘기를 하면 빨리 친해지게 돼 있다.
아, 예.
할 수 있니?
할 수 있습니다.
자, 해보라.
예. 안녕하세요. 혹시 군대 다녀오셨어요?
저는 육군 나서 자, 아무 군대나 말해보라.
아, 예. 저는 중공군이요.
니 뭐하니? 니 중국원이라 말하면 어찌는 나갔잖니? 이야, 미치겠다. 니 이름 아이 된다.
죄송합니다.
다른 건으로 가자.
예.
이 요즘 한국 사람들은 말이다, 이 너튜브를 많이 한다.
예.
이 한 달 안에 구독자 100만 명을 만들어준다고 거짓말을 쳐가지고 돈을 뜯어내면 되는 기다.
예.
니 할 수 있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그 안 되는 채널이다. 자, 연락해보라.
아, 예. 안녕하세요. 정범균 TV의 정범균님 맞으시죠?
네, 맞는데요.
그 500만 원의 너튜브 구독자 100만 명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오, 경력이 어떻게 되는데요?
아, 예. 저 같은 경우는 숏박스, 워크맨, 짠한형
오! 오! 오, 거기 편집자예요?
구독자입니다.
니 뭐? 하지 마.
아, 뭐야. 그럼 저도 구독자인데 그럼 그쪽이랑 저랑 뭐가 달라요?
국적이 달라요.
너 뭐하니? 니 중국에서 온 거 지내는 거니?
아,
아, 뭐야. 여기 사기 아니에요? 제 친구도 맨날 이런 사기에 속았다던데?
어? 맨날 속아요?
네.
아, 그럼 그 친구 번호 좀 알려주실래요?
니 뭐하니? 니 그런 말하면 어찌하니?
아, 예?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이거 의심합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일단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이렇게 빨리 화제 전화하라.
아, 예. 근데 어떤 채널을 하실 예정이세요?
아, 제가 음악 방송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 그 음악 방송은 마이크가 중요해요. 이 100만 원의 최고급 마이크는 어떠세요?
오, 아, 마이크 에코가 중요한데 음질 좀 들어볼 수 있어요?
야, 니 준비했니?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예.
아, 예, 에코가 참 중요한데.
어느 새색이 길어지지지지지 그림자 자를 따라라 서서서서.
오? 이거 진짜 에코가 다르네요?
어? 이거 입으로 낸 거예요? 어느 새색이 길어지.
니 뭐하니?
웃으라라라 웃으.
그만해라 이거니.
아, 죄송합니다.
이야,
아, 예.
아, 뭐야?
그 빨리 그 카메라부터 추천해준다고 돈 뜯어내보라.
아, 예. 저 지금 카메라는 어떤 거 쓰세요?
아, 안 그래도 카메라 하나 살려고요. 휴대폰으로 찍으니까 이 얼굴도 못생기게 나오고 영상에 나이 들어 보이게 나오더라고요.
이 휴대폰 문제가 아니에요.
아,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카메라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저 200만 원만 주시면 화면에 엄청 어려 보이게 나옵니다.
어, 진짜요? 얼마나 어려 보이게 나오는데요?
리뷰 영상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재생.
아니, 얼마나 어려 보여?
니 뭐하니? 니
아, 잠시만, 이거 너무 어리잖아요.
이거 실수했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빨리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니 뭐가 움직이니 이거?
아, 여기 진짜 너튜브 아카데미 맞아요?
야, 이거 망했다. 이거 의심 안 되지 어찌하니?
제가 이럴 줄 알고 의심아이하게 편집 영상 다 만들어 놨습니다.
니 진짜 믿어도 되니?
제가 다 준비했어요.
니 잘한다. 자, 보내보라.
예, 제가 셀럽튜브 숏폼 챌린지 편집한 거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내기.
어, 잠깐만, 영상이 좀 이상한데?
어? 영상?
이야, 너 뭐, 내 밑, 니 갑자기 왜 바뀌니?
저도 챌린지 추고 싶습니다.